오 오늘도 낭낭하게 추방당하고 시작하는 남주. 요즘은 추방당하고 시작하거나 죽고 시작하거나 둘중 하나인 것 같은데? 뭐쨌 든? 어렸을 적 우연히 마법 스승을 만났던 남주. 그에게 마법을 배우며 훌륭한 마법사로 성장해 갔죠. 아르크, 키미는 천생의 재능がある. 응? 복가 가르치 않아도 뭐, 키또 일류의 마법사로 성장해 갔을 미어 맡아 쓰는 것. 이 강의 흐름처럼. そんなの変だよだったらどうしてエルダスは俺に魔法を教えてくれるんだそれは이후에도계속해서마음을가르쳐주며행복한추억を쌓았지만オート出るもう会えなくなるってことアレクもし慣れる機会に恵まれたとしても宮廷魔法師にだけはならない方がいい <laughs> それってなあエルダス どうして俺に魔法を教えてくれたんだ亡くなったお母さんに恩があるから<スープ>그것이스승의마지막뒷모습이었고몇년뒤マーフ학원에서그이유를찾을수있었죠主席卒業さすがだなエルダスは宮廷魔法師になりそして追放されただからあんなに悲しそうだったのかだったら俺が宮廷を変えてやる

음... 남주 없으면 벌써 뒤졌을 새끼들이 친나게 시끄럽죠. 그리고 이토록 남주를 싫어했던 이유는 다이다평민 파티에 구도 야, 이거 뭐 평민 차별까지 추방물의 필수 조건도 채워 버리죠. 그래도 파티원들이 걱정됐던 남주, 자신이 나가 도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매뉴얼까지 작성했지만. 아직와모르나이 당신은 구빈이 났다 もう宮廷魔法師でも何でもないただの平民の男よあの噂あなたが学院時代に作ったというオートダンジョン踏破の新記録それまでの37層の記録を大幅に塗り替えて68層だったかしら大したほら話よねレニー待ってくれ頼むせめてこれを陛下に渡してほしいフェルクス王にレグルス殿下のパーティーに俺が入ったのは 陛下の命令だ天下を助けるためにもこれオはまん、くを縮める、いせっき。まじまき悲惨に、さんさんにむなじぬんすにっち卒業してから4年宮廷魔法師として、力を尽くしてきたつもりだったが、すまないエルダス宮廷を変えることはできなかったよ。アレくん <laughs> 귀여운 여자아이의 정체는 대체 뭐야? 그녀는 학창시절 남주의 파티언이었던유루하 있었던 일을 솔직하게 털어놓습니다. 다이해했던다던데 어리코. 마나. 마나. 은こんな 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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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가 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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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 4년 전 역사를 썼던 전설의 남주 파티 최고 기록 37층이었던 던전 기록을 무려 68층으로 갈아치운 개쌈 레전드 파티였죠. 당연히 졸업 프에도 함께할 줄 알았지만. 와규마려 뭐? 물론 남주의 선택을 존중해주는 착한 친구들이었고. 라 があったら僕たちを頼ってよ。そして、またいつかパーティーをは雲。冒険者として、僕たちが立派になったらアレコ、キノクツモリで、レシー。黒けんジェンガーたち、バナギュラクソカンクデリオコウ、キヤクソグジクロウ、ヨーロイスアレク、僕と来てほしい君の力が必要なんだ俺は、役立たずの元宮廷魔法テだぞそんなの、関係ない僕たちは、他でもないアレクユグレット、必要としてるんだ いつかアレクを迎えに行くってみんなでそう決めてたからもちろんアレクが宮廷魔法師を続けたいのであれば無理ジする気はなかったんだけどね <laughs> は始めよう新しい伝説をあの日の続きを終わりなき日々をようこそ A ランクパーティーラスティングピリオドへおかえりアレク ただいんユーグレットが国を出た5日前だそうです逃げ出したんでしょう何でも冒険者になったとか <laughs> はそいつはお笑いだまったくですはあ <laughs> 魔法学院始まって以来の振動と歌われていたというからどれほどの決物かと思えばただの臆病者だったとはなこれからは無能な平民ではなく由緒正しき貴族

通行証を持ってうだそうだそうださいねそうだうだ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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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うだだそうだそそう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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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だっうだそうだそだそうだそうだそうだそうだそうだそだそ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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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ってたの,に攻略中のダンジョンは52層まで進んでるんだ。2年なんてとても待ってられないよ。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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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めやめ、ごちゃまこコで。今、行けるところから始めよう。フィーゼルへようこそアレク楽しんでいこう。だ、そライセンスがピリオンのちょダンジョンへんとサラム、おれマネ、ハブルをもむプロチマン。今日 クリアの予定だったんだけど、勘違いじゃないよね。このレッドフラッパーいるどころか次から次に増えてない。だからそう、やや無理ではないよに。アレクは本調子じゃないよね。いつものアレクならこの程度の魔物は敵じゃない。だから僕がやるよ。僕を信じて。仲間じゃないか<タッ>。違うだろ。アレクユグレット、お前はもう。 그러자 소극적인 태도에서 해방된 남주, 적극적으로 공격하며 모든 마물을 쓸어버립니다. 하지만 뒤이어 커다란 마물이 등장했으니, 미친 마음으로 훌륭히 처치한 남주 학창 시절에도 뭐 공격만 했다 하며 원샷 원킬인 그였죠. 저렇게 강하면서 왜 서포터나 하고 있었던 거야? 딱 봐도 평민집 그레기가 뭔 딜러냐? 서포터나 처해라 뭐 이런 거 아니겠냐? 어쨌든 클리어를 축하하며 술 한잔하는 둘이었는데 술이 약한 유로하는 금세 잠들었죠. 은 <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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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사시> <릉> 그러면서 빠꾸없이 공격하는 이 녀석 는 can't get a stomach. I don't know if y 스 u can get a s t o 다마스 ジェットブーターガーがキュートマスト、ハチマン、チョニョゲイチアン、ナムジュースに。いや、セカリクセニナテルナテルモテサ。サポートニテスタイト、キュートマホーシノ、カンガイカタガネ。イマモ。おれをシバルルルワリマセン。エンジョセニキマスよ。 そんなもんで俺の拳を防げる게 제트 부스터 それを狙うだけだ 이短시간에 俺の魔法破るとな 그러자 본격적으로 보구를 해방하는 길드마스터 파워는 물론 방어력까지 격이 다르게 올라갔고 이건뭐 회복 기능까지 있는 개사기 보구 기이ほどという가 이가이어게터뭐마력이 선전했지만 결국 마력이다하며 쓰러졌고 그런 남주를 인정하게 된 길드마스터였죠. 나세세지지, <목소리> 자마미로다. S ルシェナウルシェナウルシェナウルシェナウルシェナウルシェナウルシェナウルシよナウルシェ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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ウルシェナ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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僕も腹が立つよイチャモンつけてえだけじゃねえか三十九どころの話じゃねえなあげく補助魔法を役立たず呼ばわりだからね補助魔法アレクのやつそんなの使えたっけかまったく学院時代は僕がいたからねつまり一から習得したのかよ適性のない補助魔法すごいよ驚きだよね 특히 방 마법은 레벨도 특이의 마법도 쓰오리오다 요. 갈다라의 오약다고했는 파티에 필요 그리고 마침 깨어난 남주 지금 당장 궁전을 쳐들어 가겠다 얘기하는 어니스트였지만 그런 것보다 우리의 파티가 중요하다며 자제시켰죠. それだアレク俺らが世界で一番強い冒険者になりゃいいんだそしたら宮廷の奴らさぞや悔しがるだろうぜ国難でも起きりゃそれ見たことか真っ先に俺らを頼るに決まってるぜオーネスト様どうかどうかお願いします助けてくださいってなどうだ待ちきれねえってもんだろう高慢ちきな貴族どもや例の王子様にノーと断ってやる 그 순간이... 그렇게 세계 제일을 노리기로 결심한 둘이었죠. 한편 부상을 당하고 돌아온 S 랭크 파티 소속 크리스타 현재 64층 던전의 동료가 붙잡혀 있다는 것이었죠. <놀람> <놀람> 그아소크 <그로시오. 놀람> <놀람> 또 다시 4년 만에 만난 마지막 멤버 클라시아 치유 마법으로 남주를 순식간에 치료하더니 이제 뭐 머리까지 쓰다듬으며 마음까지 치유합니다. 이거 커다란 마음을 보면 없던 병도 낫겠죠. 아레크, 오마치간의 높게 온다세. 지지직이직의 기습 미션다. 따라서 64층에 있는 무언가를 구출하러 가는 주인공들. 나시에 여래바. 64층의 플로어 보스와 안데트와 애정되니 아레쿠 다요리의 카이니나る네

お前まさか天才の俺様が認めた魔法師にはそのくらい余裕で防いでもらえねえとよなるほどな期待信頼この4年間ろくに向けられなかったものだそれだけで俺は그것만으로도그냥일도양대내려버린남주였죠で夜はたちも知ってたわけだなごめんよアレクこの通り私たちは反対したわよ 이건 뭐 목숨 걸고 개꿀잼 몰카라 해버린 이 새끼들 본격적으로 잡몹들을 처리하기 시작하는데 <laughs> 수가 너무 많자 한 번에 쓸어버리기로 가심한 남주 썬더볼트 한번 발동하자 상황이 종료됩니다 아 <laughs> 렉우 그러자 궁정마법사 시절을 떠올리는 남주 이거 말을안 하지만 딱 봐도 왕자에게 쿠사리 내 먹었겠죠? 그러나 좀 커다란 기척이 느껴졌는데 던전 안쪽으로 들어가자 보스에게 쫓기는 누군가가 있었으니. 도대야도 무슨 도대체 이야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야도대 로키 실베리아. 고이마법요 니크로마즈의 의야다 겉으로 봤을 땐 살려달라 말부짓는 죽방 마법사였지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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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척 뒤통수 치는 얍삽이 그 자체였죠. 카게마가이 로키는, 욕 이에바, 계산 <laughs> 높이 마법사, 이 때, 도로가, 라네 <목소리가> 하지만 그 순간 필살기를 사용하는 보스. 그걸 빠르게 등장해 구해주는 주인공들이었죠. <목소리가> <목소리가> 로키를 클라시아에게 맡기고 본격적으로 싸움을 시작하는 셋. 요루하의 보조마법을 둘둘한 뒤 어그로를 끄는 어니스트였고, 쉴드마법으로방어에전념하는 요루하. 그 사이 필살기를 준비하는 남주였죠. 아래, 아래? 미나래나이코가いると思ったら. 라스팅 그피리오드全員集合 야바이네, 카레. 마법의도시전개이3 밑즈 대고 데키려봐, 마, 유쉴. 이다다 하지만 그 마법 동시 전기를 몇시 깨버리는 캣토라이 남주. 시레 그 <laughs> <iej Dante> <tweede> 하지만 그 순간에도 반격을 하려는 보스 모 그걸 또 리플렉션 마법으로 무지개 반사 해버립니다 스승에게 외웠던 개사기 특급 기술 중 하나였죠 거기다 마지막에는 불기둥 마법으로 피날레를 장식하는데 이걸 추방한 왕자는 진짜 뇌가 있는 거냐 어쨌든 기가 막히게 보스법을 처치한 주인공들 하지만 아직 진정한 이기는 끝나지 않았으니 과연 그들의 이야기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아군이 너무 약해 보조 마법을 관하던 궁정 마법사 주방당에서 최강을 노린다였습니다.